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웹소설에서 어떤 작품들이 명작이라 칭송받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 실제 판매량과 별로 상관없이 실제 판매량과 상관없이 그 명작이라 칭송받는 작품이 있어요. 음. 그 얘를 아 그러니까 실제 뭐 당연하지만 판매량도 좋죠. 명작이라고 나왔는데 판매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것 중에서 판매량이 저조한 소설은 사실 찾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대부분 그것들은 그 명작이라고 칭송받는다는 거는 이제 커뮤니티나 웹소설 읽는 독자님들이 와, 이 소설 진짜 개쩐다라고 이 소설 명작이다라고 평가를 해주는 거에서 이제 실제 판매량이 저조한 작품은 사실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전지적 독자 시점이나 아니면 뭐 명작들이라고 칭송받는 뭐 해골병사, 이제 탐식의 재림, 예, 뭐 괴담 동아리, 어, 뭐 요런 것들이 흔히 말하는 명작이라고 칭송을 많이 받죠. 근데 이 소설들 물론 의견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야, 내가 봤는데 저게 어딜 봐서 명작이냐 라고 하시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물론 있다는 건 알고 있고 존중을 합니다. 다만 존중을 합니다만 이제 전반적으로 그냥 대세 평균 놓고 봤을 때, 여론으로 놓고 봤을 때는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작품이에요, 실제로. 그런데 어, 이 작품들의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소설이 무거워요. 일단 기본적으로 무겁다라는 거를 정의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몰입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소설에서 캐릭터들이 진지해. 아, 확실해요. 진지합니다. 이게 막 껄렁껄렁대고 이렇게 예예예 이러는 소설은 사실 명작 반열에 드는 작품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다만 그건 있습니다. 여기서 좀 특이했던 게 괴담 동아리 정도 있던 것 같아요. 이게 괴담 동아리는 사실 무거운 소설은 아니거든요. 되게 라이트한 소설입니다. 괴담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하면 라이트한 소설에 가깝다고 하는데, 이제 그 어, 납골당 완자 같은 거나 이런 소설은 대체적으로는 사실 무거워요. 소설을 읽을 때 굉장히 몰입이 되고 집중해야 되고, 와, 막 어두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어두워. 어, 무겁고 어둡다. 소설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두운 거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마, 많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 어둡게 쓰면 되냐? 어둡게 쓰면 되는 건가? 아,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이거를 어? 그러면은 소, 소설을 명작들은 대부분 다 어두워. 무겁단 말이야. 내용이 되게 진지하고 몰입도가 높아. 어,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네. 아니죠. <laughs> 아니죠. 이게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읽, 읽, 읽기 쉬워야 되잖아. 읽, 읽기 쉬워야 하잖아. 그, 그러니까 몰입을 시켜야 돼요. 간단하게 하면, 아, 간단하게죠. 이, 이것들은 무겁고 어두운 소설들은 몰입을 시켜야 돼요. 이 소설에 그냥 잡아 끌어가지고 그냥 이 소설에 처박아 넣어야 돼요. 이 독자를. 이 소설 세계 안에 어마어마한 몰입도를 가집니다. 근데 그러면은 일단, 일단 뭐가 좋아야 되겠어요? 뭐가 좋아야 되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필력이 좋아야 합니다. 이거가, 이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필력이 없으면 못 써요. 그러니까 몰입을 못 시켜가지고, 몰입을 못 시켜서 그냥 고구마 소설 되고 끝나요. <laughs> 그냥 몰입을 못 시키니까 그냥 존나 고구마인 거야. 이거, 야, 이거 어두운 소설 있잖아. 대부분 고구마 전개들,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고구마 전개들 있잖아요. 그게 엄청 넘쳐나거든요. 고구마 전개들이. 근데 거기서 그 사람들을 그래도 끌고 가는 거는 필력이야, 필력. 필력이 없으면은 진짜 작살나요, 작살나요. 이게 다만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래, 그러면 난 필력도 있다. 어, 그러면 무거운 소설 쓰는 게 쓰는 게 정답이냐? 아니요, 저는 사실 이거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게 음 우리들의 마인드를 좀 바꿔봅시다. 그러니까 독, 좀 시점을 바꿔서 독자가 아니라 작가 입장에서 생각해봅시다. 상업 작가 입장에서 생각해보죠. 상업 작가가 글을 쓰는 이유는 뭡니까? 상업 작가는 돈 벌려고죠. 돈 벌려고. 아, 우리 독자님들의 사랑, 독자님들의 관심, 댓글, 와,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돈을, 돈을 주시죠. 아, 그, 어. 아니, 그 댓글과 씨발 관심과 사랑이 좋았으면 무료로 언제 하세요. 아니잖아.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어? 상업 작가잖아요. 전업 작가잖아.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돈 벌려고. 근데 이게 난이도로 치면은, 난이도로 치면 사실 라이트한 소설이 돈 벌기 훨씬 쉬워요. 이게 쉽다고 생각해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거 말고 있잖아요. 명작이라 칭송받는 작품을 제외하고 순수 판매량만 놓고 보자.
상위권에 상위권에 순수 판매량만 놓고 봤을 때 상위권에 어떤 작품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작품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굉장히 라이트하고 읽기 쉽고 음 오늘 그냥 길 가다가 약간 똥 싸면 똥, 길 가다 똥 싸면 안 되죠. 그 화장실에서 똥 싸면서 그냥 한두 편씩 읽는 라이트한 소설이 인기가 좀 상위권에 많을까요? 뭘까요? 이제 그런 거가 있습니다. 이게 겐토하고 한국에서는 좀 비유하기 어려우니까 일본을 일본 옆에 옆 동네 시장을 보면은 소드아트 온라인이라는 소설이 <clears throat> 온라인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이 소설은요, 상업적으로 굉장히 성공한 작품입니다. 말도 안 되게 성공한 작품이에요. 이거 말고도 뭐 좀 고대로 좀 고대로 한번 갑시다. 제로의 사역마라는 소설이 있죠. 이것도 상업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히트를 친 소설이에요. 자, 여기 이 소설이 명작이라고까지 칭송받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실제로 재밌게 읽으신 분들도 많고 거기서 명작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잖아요. 근데 상업적으로는 잘 팔렸단 말이지. 상업적으로는 굉장히 잘 팔렸, 잘 팔렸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합니다. 판매량, 판매량이 높으면 명작인가? 이 딜레마에 빠지게 되죠. 이 딜레마에 <laughs> 빠지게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판매량이 높다고 명작은 아니에요. 다만 판매량이 높은 게 명작의 한 조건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당연하지만 명작이라고 해놓고 개망했는데 막 뭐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보고 뭐 조회수 십오, 뭐 삼, 십, 이십 이러고 있는데 아, 이 작품은 명작입니다 이래봤자 그냥 소리 없는 아우성, 그냥 아, 그냥 아무것도 없는 약간 빈수레 같은 느낌이란 말이죠. 그럼 판매량이 높은 게 일단 기본 조건 중 하나입니다. 다만 그리고 스타일의 문제죠. 스타일. 스타일. 근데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좀 여기서 얘기를 하고 싶은 메인, 이 영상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 메인 주제는 이겁니다. 그 무거운 소설, 이 명작 취급을 받는, 그러니까 명작으로 칭송받는다고 해서 실제 판매량은 좀 얘기가 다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명작으로 칭송, 칭송받는 소설 중에 무거운 소설이고 어두, 어두운 소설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다만 이 소설들은 단점을 갖고 있거든요. 단점이 있는데 <laughs> 그 읽다가 지칩니다. 이거가 진짜 읽다 지쳐요. 이거 생각한 거, 여러분이 그 엄청나게 몰입을 이끌어내는 소설을 한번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심력 소모가 뭔지 알 겁니다. 이거는 이 소설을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알 거예요. 이게 너무 집중이 되다 보니까 뭐 힘든 거야. 그냥 계속 보기가 힘들어. 그런데 이제 라이트한 소설의 장점은 이거예요. 가벼운 소설의 장점은 점은 그냥 그냥 봐. 이게 심력 소모가 없어. 그냥 웃으면서 하하호호 깔깔 이러면서 웃고 웃으면서 보거든. 그래가지고 이, 이 소설이랑은 그 명작이랑은 조금 다른 의미로 판매량이 높게 돼요. 그러니까 머리를 비우고 하는 킬링 타임용 소설이죠. 진짜 농담, 근데 농담이 아니라 킬링 타임용 소설이 평균 매출량만 놓고 보면은 무거운 소설보다 훨씬 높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이게 <laughs> 왜냐면 무거운 소설, 이게 어두운 소설은, 이 명작은 무시무시한 몰입도를 이끌어내야 되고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 소설로 가려면은 이게 판, 이게 개수가 적어. 개수가 적고 어설프잖아? 어설프다? 그러면은 진짜 최악인 게 단점만 있는 소설이 돼요. 정말 이게 그 어두운 소설을, 어두운 소설 같은 경우에는 그 단점을 극한의 필력으로 몰입을 시켜버려서 그냥 이 단점을 좀 없애버리거든요. 그런데 이, 이 소설들은 그 <clears throat> 어설프면은 단점밖에 없어요. 진짜 장점이 아무것도 없는 소설이 돼서 이 평균적으로 예를 들어 일에서 오 위를 보지 마. 위를 보지 말고 이십에서 한 사십 위권을 봐. 그러면은, 그러면 지옥이야. 거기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설프게 무거운 소설로 들이댄다. 작살납니다. 진짜 무, 무너져 내려. 나는 눈마세, 피마세를 쓸 것이다. 당신은 이영도 작가님이 아니죠. 어, 나는 탐식의 재림을 쓸 거다. 너는 로유진이 아니야. 어, 나는 해골병사를 쓸 것이다. 당신은 소설이가 아닙니다. 굉장히 작살나요. 이게 이러다 보니까 조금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좀 그런 거 있어요. 웹소설가로서 약간 돈을 제외하고, 돈을 제외하고 판매량 이런 걸 제외하고 좀 명예? 명예 같은 느낌이 있죠. 명작이라고 당연히 내 작품이 칭송받으면 당연히 명예가 있으니까 그거는 명예, 중요한 건 확실하게 명예죠. 이 명예를 얻기 위해서는 어, 솔직히 말하면은 가벼운 소설보다는 소설보단 무거운 소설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면 무거운 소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몰입을 이끌어내기가 쉬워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무거운 소설이 왜 명작들이 무겁고 어두운 스탠스를 취하냐면요, 몰입을 이끌어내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 공포영화에서 분위기가 어둡잖아요. 그러니까 어두컴컴하잖아.
야, 공포 영화인데 대낮에 밝은 배경에 허허벌판에 사막 한복판에서 귀신이 나타나진 않잖아. 왜 어두컴컴해요? 무거, 몰입되니까. 그 긴장, 긴장 상태를 몰입시키기 위해서는 어둡고 폐쇄적이고 답답한 그 감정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무거운 소설들이 대부분 어둡습니다. 왜냐면 얘네들은 극한의 몰입도를 이끌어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공포 영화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사실 근데 이거는 그 비단 소설만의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애니메이션, 어, 만화, 영화, 드라마, 이거 솔직히 여기서 모든 서브컬처에서 야, 개쩐다, 이거 명작이다 라고 하는 소설 중에서 존나 가볍고 팔랑팔랑한 소설, 코미디 소설은 사실 진짜 찾기 어려워요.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막 베르세르크 뭐 이런 것처럼 그냥 작살나게 어둡고 딥 다크한 분위기로 가는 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대다수입니다. 사실 절대 대다수가 명작 중에서는 대부분 다 어두운 스탠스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상 근데 이런 거 말고 명작 말고 시장을 봅시다. 저를 놓고 봅시다. 자, 시장 전체, 우리 웹소설, 만화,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시장 전체를 놓고 봅시다. 어, 뭐가 제일 많죠? 가벼운 게 많아요? 무거운 게 많아요? 어, 압도적으로 이건 또 가벼운 게 많아. 진짜 가벼운 게 대부분입니다. 여러분이 <laughs> 만화를 볼 때 막, 아, 이거 양상형이네. 아, 이거 또, 또 이거야. 또 갓세계물, 갓세계물, 또 시, 이곡갱, 또, 또, 이세, 또 이세계, 이세카이 가가지고 이게, 이게, 이, 아, 이것이 고기라는 것이다. 뭐 이지랄하고 있겠네. 이게 압도적으로 많죠. 진짜 숫자만 놓고 보면은 열 배, 스무 배가 넘을게, 넘게 차이 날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야, 잘 써봤자, 잘 써봤자, 판매량 아무리 좋아봤자, 어? 병신작이라고 <laughs> 명작 소리는 절대 못 듣는데 소리를 못 들어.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이상하죠. 왜 이렇게 많을까? 일단 난이도가 쉽다는 것도 있죠. 난이도가 쉬워. 상대적으로 쉬워. 상대적으로. 당연하지. 상대적으로 쉬워. 이것도 있어. 난이도의 문제도 있는데 이걸 떠나서 독자들이 독자들이요, 몰입하기 별로 싫어해요. 이거는 좀 그런 게 그런 거 있어요. 몰입하기 싫어하는 독자가 좀 많아요. <laughs> 여러분이 상상 이상으로 많아요. 그래가지고 명작, 그러니까 무조건 무거운 소설, 명작 소설 중에서 무거운 소설은 어, 정 무거운 소설이 많으니까 아, 명작을 쓰기 위해서는 무조건 무겁게 써야겠다. 이건 맞는 말인데 좀 그 먹고 살려면, 내가 잘 팔리려면은 어 무거운 소설을 써야겠다. 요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명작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깊게 생각을 해보고, 실제 상업 작가 입장과 독자 입장이 다 다를 거기 때문에 이거는 취향의 문제가 너무 많이 갈리는 문제라서 좀 생각을 깊게 해볼 필요가 있지만, 좀 어 그거에 대해서 왜 시장 대부분이 시장 대부분이 가벼운 소설로 이루어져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